많은 분들 보셔, 알았지?
야, 야, 어? 이따 봐. 강아지, 강아지까지 모셔와, 알았지?
다녀와.
강아지요?
골차일드, 골차일드, 오후 세 시 라이브 플라자.
자, 보여줄게.
어, 일단 어떻게 어떻게 시작하지? 일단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?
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
누, 누구한테 누구한테 홍, 그 한번 말해볼까? 약간 어.
남녀노소 불문하고.
어, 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.
안녕히 가세요.
네.
뭐 하는 거야?
아,
야, 뭐야? 그, 그냥 인사만 하고
뭐 하는 거야?
아, 나, 아니, 그래, 그래.
보내드리면 어떡해?
이게 이거는 이제 시작이죠. 그냥 오늘 하루 어떠신지. 네. 안녕하세요로 이제.
어, 학생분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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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게릴라 공연하거든요. 아, 혹시 혹시 골든차일드 아세요?
네? 골든차일드 아세요?
골든차일드 아세요? 아, 진짜요?
어, 오.
저희 저희 골든차일드예요. 네, 울림픽 나. 네네네.
아, 감사합니다.
오늘 시간 되시면 꼭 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서요, 바로 여기서 세 시.
꼭 보러 와주세요.
보러 와주세요.
세 시에요. 한번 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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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you guys have a time to come?
시간 되면 오시라고.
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
아, thank, thank you, thank you.